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입니다. 우리, 어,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요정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아, 참, 어, 멋있는 내용이죠. 이렇게 이 귀신은 영적인 존재이죠. 그런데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가 있었는데 바울이, 어, 예수의 이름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귀신에게 뭐라고 명령을 하냐면, 어, 내가 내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와라 이렇게 명합니다. 그러니까는 귀신이 즉시 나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그리스도인의 권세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어, 그 권세를 주신 하나님께 참 감사를 해야 됩니다. 예, 우리에게는 권세가 있습니다. 특히 말의 권세가 있어요. 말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이 우리의 입술을, 우리의 말을 잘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축복의 통로로서 이 말을, 어, 함부로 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떤 세 표적이 따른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세 표적 중에 첫 번째가 뭐죠? 새 방언을 말하며. 새 방언을 말하며가 이제, 어, 첫 번째, 거듭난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첫 번째 변화가 말입니다. 방언. 두 번째가 뭡니까? 뱀을 집습니다. 뱀은, 어, 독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어, 사망으로 끌어가는 것이 뱀입니다. 그래서 사단을, 어, 뱀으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독사죠. 그래서, 어, 독사의 머리를 밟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사단의 머리를 밟는다고 그랬어요. 이게 그리스도인이, 어, 갖게 되는 두 번째 변화의 삶, 그러니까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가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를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면 사망이 결코 우리를 주장할 수가 없어요.
사실 어떤 우리의 몸의 연약한 부분들 가운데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어느 순간인가 어 이거 낫겠는데 하는 믿음이 생길 때가 있어요. 어 이거 낫겠는데? 그럼 나서요. 이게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지는 권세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세 가지의 변화가 있어요. 첫 번째, 말이 바뀝니다. 말의 권세가 생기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사단의 권세를 발로 밟습니다. 사단을 지붕해요. 세 번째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권세죠. 그런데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이제 빌립보로 이, 아, 전도여행을 갔는데 거기서 이제 기도할 곳을 찾습니다. 안식일을 맞이해서 기도할 곳을 찾는데 그때 만난 사람이 누굽니까? 루디아죠. 루디아. 이 루디아의 집에를 이제 기도하러 가는데 여기서 이제 사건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 점치는 귀신 들림. 그러니까 귀신같이 알아맞히는 거죠. 그러니까 귀신같이. 귀신같이 알아맞히니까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겠죠. 근데 그 사람이 궁금한 사, 그 사람의 그 앞날을, 어? 되어질 일을 귀신같이 맞히니까는 사람 그냥, 그냥 그걸 가르쳐 주겠어요? 많은 돈을. 근데 그것을 실질적으로는 이제 사단이 그 여종, 귀신이 그 여종 가운데 들어가서 이제 그런 역사를 하는 겁니다. 사람을 꾀는 거예요, 자꾸. 우리에게는 궁극적인 승리가 담보되어져 있지만 귀신들은 그렇게까지 하지 못합니다. 귀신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귀신들이 어떻게 하냐면 계속 사람들의 영혼을 노략질하는 겁니다. 노략질해서 뭔가 알려주는 것 같고 뭔가 잘 되는 것 같은데 결국은 파멸의 길로 나가게 만드는 거죠. 이 굿하는 집을 보면은요, 이 굿하는 곳에는 이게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아주 점점 상황이 더 험악해져요. 그러니까는 굿을 할 때 처음에는 약하게 시작했다가 점점 점점 강하게 결국은 감당 못하고 그냥 가문이 망하는 경우도 많다는 얘기죠. 어찌됐든 지금 이 귀신 들린 이 여종이 바울 일행들이 따라다니는, 따라가니까 그때는 성령의 충만하심이 있다 보니까는 이 귀신이 그걸 사도 바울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쫓아다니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거다. 제가 요번에 저번에 이렇게 어, 그 읍사무소인가요? 읍사무소에 아트를 갔더니 한 여인이요, 성경책을 끼고서요 혼자서 계속 뭐라고 얘기를 해요. 혼자서 계속 뭔가를 얘기를 하는데 그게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계속 뭔가를 얘기해서 무슨 얘기인가 하고 가만히 들어봤더니 아이고, 만날만 같은데 딱 보니까 귀신 들렸어요. 야, 그래서 이게 뭐냐면 귀신들도 하나님을 알아본다니까요. 예수님을 알아봐요. 그리고 참된 그리스도인들의 그 정체성을 귀신들은 알아요. 그래서 이 귀신들이요, 굿을하다가도 무당이 굿을 하는데 거기에 신실한 크리스찬이 있, 크리스찬이 있으면 귀신이 접근을 못한다잖아요. 그만큼 그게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지는 권세예요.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고백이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계시기 때문에 크리스찬이 그곳에 있다는 것은 곧 그곳에 예수님이 함께 계시다는 증거거든요. 그러니까 귀신이 예수님 보고 감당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굿이 안 되는 거예요. 굿이 안 돼요. 그 전에 이런 얘기가, 이런, 어, 간증을 하신 목사님이 계십니다. 어떤 간증이냐. 그 교회에 진짜 집사님 한 분이 계셨대요. 여자 집사님이. 그런데요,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은지 사람들이 그래서 뭐 구역장도 하고 막 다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 담임 목사님이 외부에 부흥성회를 갔는데 장로님한테서 연락이 급하게 왔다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큰일 났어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여집사가 그냥 교회 와서 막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 성도들이 어떻게 감당이 안 된다고. 그래갖고서 이제 목사님 이제 저녁 다 저녁에 집회를 끝내고 이제 부랴부랴 교회를 갔더니 아, 가관이 아니더래요. 이 여자 집사님이 그 예배당 가운데 앞에 가운데 앉아가지고 너 나와, 너 나와 하면서 막 사람들을 막 윽박지르고 막 욕을 해도 그리고 또 강제로 어떻게 하려니까는 힘이 얼마나 센지 감당을 못하더래요. 그러니까 장로님이 체면이 있으니까 가서 어? 뭐라고 하려고 하니까는 이 그러면서 이 장로님이 숨겨진 죄악들을 다 밝히는데 이 장로님이 창피해가지고 창피해가지고 건드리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걸 보고서 딱 놀래가지고 이제 딱 들어갔는데 이 여집사님이 목사님을 보는 순간 갑자기 야, 몸이 눈으로 보기에는 붕 날라가지고 저 뒤에 의자 밑에 숨는 것처럼 보였대요. 그만큼 빨랐대요. 벌벌벌 떨더래요. 그래서 너 나와 그래가지고 보니까는 귀신 들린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해요. 넌 누구야? 언제 들어왔어? 보니까는 귀신 세 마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냥 귀신들이 다 쫓겨나간 거예요. 그 순간 이제 집사님은 기절한 거죠. 깨어났는데 뭔 일이 일어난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서 정신이 온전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이 귀신, 귀신 들렸다고 그래갖고 막 이게 아니, 그 교회를 막 안 나오고 그게 아니라 귀신 들린 사람들도 우리 교회 안에도 있고 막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알아요, 알아. 근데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권세 앞에는 맥을 못 추는 거예요. 왜냐하면 진짜이기 때문에. 어떤 분이 그랬대잖아요. 또 다른 간증인데 귀신 들린 사람을 앞에 놓고서는 성도들이 빙 둘러가지고 축사를 하는데 아무리 축사를 해도 꼼짝도 안, 않는데 장로님이 막 기도를 하니까는 이 귀신 들린 사람이 뭐라고 한마디 하니까는 그냥 저거 나가 떨어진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그 막 전도사님 한 분이 진짜 약하고 가진 것도 없고 전도사님이 기도를 딱 했는데 귀신이 쫓겨나가더래요. 근데 나중에 이분이 정신이 차려가지고 얘기를 했대요. 그 오랫동안 믿음도 신실한 것 같고 신앙도 깊은 것 같은 그 장로님이 축사를 해도 오히려 장로님이 나가 떨어졌는데 이제 막 교회 와서 전도사로서 하는 그 청년 전도사님 그 기도에는 쪽을 못 쓰고 귀신이 쫓겨나간 거잖아요. 그래서 왜 그랬냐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이 장로님은요, 보니까는 요만한 조그만 면도칼 같은 칼로 나가라 나가라 그런 거였더래요. 근데 이 <laughs> 전도사님이 기도하니까요, 어마어마하게 큰 불칼로 휘, 불칼이 휘둘려지는데 거기에 사단이 확 꺾여갖고 쫓겨나간 거예요. 그게 보였대요. 어마어마한 큰 칼인데 거기에 불이 붙어있더래요. 야, 그러니까 이게 영적인 세계와 우리의 생각은 완전히 틀린 거예요. 어찌 보면 우리는 영적인 세계를 잘 모르고 지낼 수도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보여지는 곳으로 보여지는 게 아니, 다 판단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은 이와 같이 이제 구원의 길을 이렇게 계속해서 쫓아다니면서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복음 전하는 일에 이 방해가 되는 거예요. 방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는데 이게 복음의 능력으로 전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겉으로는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라고 추켜 세우는 것 같지만 그것은 결국 전도의 길을 막는 어떤 그런 행동이었던 거예요. 삼 일 동안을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높이고 있단 말이죠. 금요일 날 무슨 말씀을 나눴냐면요, 사단은 아주 교묘하게 우리를 미혹해요. 아주 교묘합니다. 그래서 눈치채지 못해요. 그래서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모든 상황들을 분별해야지, 분별력이 없으면요, 너무 교묘하게 우리를 미혹하는 사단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그런 것처럼 지금 사람을 높이는 것 같지만 결코 높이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시고 나서 배가 굶주리셨잖아요. 그럴 때 사단이 와서 하는 첫 번째 시험이 뭐였습니까? 유혹이? 돌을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그 떡을 먹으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얘기는 뭐죠? 끝났, 작정기도 끝났잖아. 금식도 끝났잖아. 그러면 이제는 빨리 기운 차려야지. 근데 당장 광야에서 먹을 건 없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다면 돌을 떡덩이가 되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만들 수 있잖아. 너한테는 그 떡을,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잖아. 그럼 만들어 먹으면 되지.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맞아요. 내가 목적했던 금식기도 끝났어요. 작정기도 끝났어요. 그리고 배고프니까. 근데 내게는 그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나한테는 있어요. 그럼 그 능력을 사용해서 그 떡을 만들어 먹으면 될 거 아니겠어요? 누가, 누가, 뭐, 누가 들어도 맞는 말이잖아요. 근데 누가 하는 얘기예요? 사단이 하는 얘기잖아요. 여기 어떤 함정이 있어요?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부정하게 만드는 그런 함정이 있었던 거예요. 무슨 얘기냐? 초월적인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실 때 질서를 부여하셨고 섭리대로 모든 것이 각각의 정체성을 갖고 있도록 만드셨단 말이에요. 어떻게 돌덩이를 떡덩이가 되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하신다면 뭐가 돼요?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를, 그 질서를 정면으로 거부하는 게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야, 교묘, 너무 교묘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 유혹을 물리치시죠. 그러니까 분별력인 거예요. 분별력. 그래서 이 분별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예수님이 기도하시, 사십 일 금식 기도가 끝나고 나니까 뭐 어떻게 돼요? 성령으로 충만해 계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는 엄청난 권세가 주어졌어요. 사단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사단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제자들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엄청난 능력을, 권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권세를 우리가 사용을 잘해야 되겠죠. 진짜로 우리가 그 권세를 힘입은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권세를 주신 이유는 뭡니까? 복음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시려고. 어둠에 갇힌 자를 나오게 하고, 흉악의 결박에 매여 있는 자를 놓임을 받게 하고, 그렇게 권세를 사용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권세를 제대로 사용하지를 못하고 있죠. 자, 오늘 이 사도 바울은요, 늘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에 있었어요. 즉, 이 사도행전은 하나님의 성령의 행전이라고 할 만큼 성령의 운행하심이 눈으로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그런 여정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는 것을 눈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뭡니까? 사도 바울은 성령으로 충만하신 상태, 충만한 상태에서 지금 이 귀신이 하는 얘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사람을 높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복음의 길을 막고 있는 그 본질을 교묘하게 틀어버리고 있는 이 귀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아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사단의 교묘한 그런 역사, 미혹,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늘 기도하면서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이 사단의 능력을 우리가 넉넉히 제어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쫓아내야 돼요. 안 쫓아내면은 계속 복음의 길이 막히고 계속 삶이 왜곡이 되고 삶이 비틀어져요. 사단은요, 우리에게 큰 거 하지 않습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미혹, 미끼를 하나 딱 던져갖고 살짝 각도를 틀게 만들어요. 그렇게 해서 가다 보면 어떻게 돼요? 방향 자체가 틀려져 버립니다. 사단이 하는 일이 그거예요. 커다랗게 우리를 잡아먹는 게 아니에요. 한순간에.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방향을 틀게 만들어요. 다른 곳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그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 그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고자 하는 길에 있어서 미끼를 던져서 우리로 하여금 그 미끼를 물고 옆으로 살짝 틀게 만든다는 거예요. 살짝 틀게 만들어요. 그것이 사단이 하는 일입니다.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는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금요일날 무슨 말씀을 드렸냐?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사단을 대적하라 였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때는요, 그럴 때는 그 속에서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나에게 주어진 그 일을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사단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올바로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결론은 뭐냐? 우리에게는 사단을 제어할 권, 능력을 제어할 권세가 있다는 겁니다. 그 권세가 누구, 어떻게 주어졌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주어졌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어떤 일을 만나든지 그 상황 속에 그냥 매여가지고 속지 마시고 넉넉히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그 속에서 역사는 모든 귀신의 역사를 쫓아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힘, 권세, 병을 치유할 수 있는 힘, 그 권세 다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의 이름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다 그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그 앉은뱅이에게 한 얘기가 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가 내게 있는 것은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치유하셨잖아요. 무슨 누구의 이름으로요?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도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늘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동행을 해야 돼요. 늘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어, 일을 만났을 때는 또 불의한 일을 만나거나 사단의 어둠의 공격이 있을 때는 우리에게는 거기에 잡히지 않아요. 우리는 거기에 그 굴복하지 말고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께 굴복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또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삶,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오후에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이름, 그 권세 있는 이름이 우리의 모든 영적 싸움에서 흑암과 사망과 어둠의 권세, 곧 사단의 권세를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귀신들을 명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할 때 귀신들이 쫓겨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명할 때에 모든 병마도 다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일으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무너진 삶과 무너진 모든 심령들을 다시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 이름은 곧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승리하며 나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